2012, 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기부 문화를 선도하는 위와 같은 영리사업자들과 기업이 한국의 유산을 5개 분류 및 아래와 같은 분류를 체계화하여 제도적으로 보호받고 있거나 보호받지 못하는, 즉 한국의 유산의 창조적 계승 발전을 연령에 따른 언론인과 교육 기부 프로그램 수행자의 역할을 혁신하는 혁신자를 육성하여 지역 일자리 창출 그리고 이를 통한 지역 경제 활성화의 초석을 마련하는 사업, 바로 미래의 동량들에게 물려줄 귀중한 선물을 준비하는 WOKO의 기자단은 스스로 자립하자라는 슬로건의 이념을 두고 행동 강령을 준수하며 2012, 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으로 구축한 플랫폼을 통해 자기개발 사업 목적을 통해 자립형 수익 창출 모델 구축 지원 사업으로 혁신하는 혁신자를 소개합니다. 가. 부연 설명 목차. 가. 영리사업자들과 기업. 나. 한국의 유산을 5개 분류. 다. 분류를 체계화. 라. 창조적. 마. 연령에 따른 언론인과 교육 기부 프로그램 수행자의 역할. 바. 행동 강령. 4. 2012, 2018 한국의 유산 발굴 조사 사업. 아. 구축한 플랫폼. 자. 자기개발 사업 목적. 차. 자립형 수익 창출 모델 구축 지원 사업. 가. 혁신자 및 혁신자. 나. 부연 설명. 우리 사업단 지역 언론사에서 한번 해볼까요? 가. 부연 설명 목차. 가. 영리사업들과 기업. 나. 한국의 유산을 5개 분류. 다. 분류를 체계화. 라. 창조적. 마. 연령에 따른 언론인과 교육 기부 프로그램.
수행자의 역할, 바 행동강령, 4. 2012, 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 아. 구축한 플랫폼, 자. 자기개발사업 목적, 4. 자립형 수입 창출 모델 구축 지원 사업, 카. 혁신 및 혁신자, 나. 부연 설명, 가. 아래와 같이 홍피와 영상을 통해 한국의 유산이 창조적 계승 발전과 직업 진로 체험 학습장에 대한 경과보고, 그리고 다양한 직업군을 소개하는 WOKO 기자단 취약 직업으로 안내하고 있음. 아래 홍피 영상 나 경과보고 즉 2012, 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 추진 과정을 살펴보면 생각하지 못한 변수가 있었다. 이를 사업 취지 및 목적에 따른 또 하나의 변수라고 정하고 다음과 같이 발생된 변수에 대하여 정리하며 내일을 위하여 알아보기로 하자. 다음 또 하나의 변수, 욕심, 바로 욕심이 있었다. 그러나 2012, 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 이하 한국의 유산이라고 함이 위상과 기상에 통하지 않았다. 가. 2012, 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이라는 중장기 사업은 장단점이 있었다. 나. 쉽게 생각하고 참여 또는 접근하였다가는 자신이 계획한 또 다른 계획에 의하여 이에 따른 보다 더 창피한 결과, 즉 자신보다 더 속물들을 발견하거나 또 다른 계획이 들통나는 해프리 등을 자아낸 이들도 있었다. 다 중장기 사업의 한계는 일이 아니었다. 개인의 사항으로서 속물을 드러낸 공익사업의 한계가 된 본점 찾기, 남 탓하기 하는 자들이 합리화가 또 다른 변수를 대표했다. 그들은 무엇을 위한 합리화였다고 생각하는가에 대하여 다시 한번 자중하고 반성해야 할 삼위오점이라고 할 것이다.
다 두 가지. 가 하나. 가 협력 및 각 추진위 구성, 사업 취지 및 목적에 따른 분류 체계화, 자격과 능력, 전통 지식유산, 과학기술유산, 미래의 유산, 지역 명품 브랜드, 상징이라는 분류, 이하 한국의 유산 5개 분류라 함와 부족한 다양한 직업군 정보 수집에 따른 상징 발굴조사 체계를 국가 상징과 일반 상징, 그리고 일반 상징 발굴조사 체계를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역사 탐방으로 체계화하고 지식과 자격을 갖춘 인물 선정 및 절차에 따른 협력으로 각 추진위 구성, 추진위원장, 나 협력 및 각 추진위 구성에 따른 인프라 브랜드 플랫폼 구축, 지식과 지혜 2012, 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에 따른 플랫폼 구축 및 이에 따른 지사, 지부, 구부, 그리고 지회, 지부 구성, 롤모델에 따른 지호 한국의 유산 지부관리사업단 구축, 하 전통지식유산 발굴조사 추진위, 나 과학기술유산 발굴조사 추진위, 다 미래의 유산 발굴조사 추진위, 라 지역명품 브랜드 발굴조사 추진위, 마 상징 발굴조사 추진위. 1. 국가상징, 2. 일반 상징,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역사탐방, 문화 아이콘, 스토리텔링. 나, 둘, 역사적 지원관리, ICT 시스템 기반 조성을 위한 다양한 직업군에 대한 플랫폼을 다음과 같은 핵심 사항을 아래와 같은 대상에 따라 자기개발 사업 목적과 자립형 수익 창출 모델 구축 사업으로 확대 발전을 꾀한다. 다음 취지 및 목적을 통해 제호 한국의 유산 지부관리 사업단 구축, 구축된 제호 한국의 유산 지부관리 사업단은 비영리 사업 부분과 영리 사업 부분으로 분류하여 2012, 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으로 구축된 플랫폼을 롤모델하여 지난 정부 사업 2010년 희망 일자리 창출, 토자자원조사, 행정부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핵심함. 행동강령 제호 한국의 유산 지부관리사업단. 첫째, 감사합니다. 둘째, 신뢰합니다. 셋째, 스스로. 넷째, 자립합니다.